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 안정적으로 좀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켐트로닉스를 강조를 좀 드려볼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먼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하면 유리기판 관련해서 대장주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원래 반도체 디스플레이 모멘텀도 같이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우선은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좀 보면요. 요 피씨비 기판 쪽에서는 뭐 대덕전자, 심텍 같은 회사들이 잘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피씨비 연성 회로기판, 휘어지는 회로기판 쪽에서는 비에이치 같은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죠. 근데 최근에 가장 좀 뜨거운 키워드가 일반 기판이 아닌 무슨 기판? 유리기판이잖아요. 기존의 이런 플라스틱 기판 대비해서 내열성, 안정성, 신뢰성이 훨씬 높아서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핵심 소재로 뭐가 유리기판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인텔이 이천삼십 년부터 유리기판 적용하는데 변함이 없다라고 못을 박았고, 국내에서는 삼성, 에스케이씨가 이미 유리기판 상용화를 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올 초에 에스케이씨가 라스베가스에서 유리기판을 처음으로 선보이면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크게 급등했던 이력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많은 종목 중에서 왜 하필이면 켐트로스냐? 자, 유리기판 관련해서 가장 앞서 있어요. 양산을 본격화한다. 글로벌 고객사 테스트가 이제 임박했다. 실질적으로 만들어가지고 퀄 테스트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켐트로닉스는 기존에 아까 말씀드린 피씨비, 에프피씨비 분야에서 경험을 쌓아온 기업인데, 이제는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용 유리기판 공정을 직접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지브이 공정이라고 하는 유리를 아주 미세하게 관통하는 홀을, 구멍을 가공하는 핵심 기술력을 갖고 있거든요. 유리기판의 신뢰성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공정인데, 유리를 관통하는 게 이게 전기적 성질이 이제 다 통하는 건데, 잘못하다간 유리가 깨질 수 있잖아요, 기판이. 그래서 티지브이 공정이 제일 중요한데 그쪽을 이미 완성을 해놓고 유리기판 양산을 본격화하고 있다. 그래서 반도체 고객사들에게 시제품을 공-, 공급해서 성능 검증을 거친 뒤 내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의 미세홀을 정밀 가공해 정기적으로 연결하는 티지브이 공정에 생산성을 높이는 방안을 연구해서 양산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해서 가장 지금 앞서 있는 게 켐트로닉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동반 수혜도 켐트로닉스가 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디스플레이 쪽도 반짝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삼성 디스플레이가 중국 비오이의 미국 진출을 막기 위해서 소송을 걸었죠. 그래서 십일월 달에 본 심판이 남아있는데 예비심사 결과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국내 디스플레이 기업들 확실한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켐트로닉스는 유리기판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장비나 소재 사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디스플레이 업종의 수혜를 그대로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켐트로닉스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 다음 유리기판, 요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수급을 보면 수급이 어때요? 지금 기관이 어마무시하게 최근 들어서 담고 있다. 연기금 마찬가지고, 그죠? 계속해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고요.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점이 전고점 당시에 요때 당시 지난 삼월 달에 전고점 거래량이 이 정도잖아요. 근데 요번에 전고점 try 할 때 거래량이 지난 삼월보다 많이 줄어들었죠. 그죠? 이게 무슨 뜻이다? 만약에 최근에 이 전고점 돌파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해서 엄청나게 나온다라고 하면 흔히 말하는 쌍봉, 여기랑 여기랑 쌍봉이 나오고 지지부진하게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이번에는 거래량이 오히려 줄어들고 있잖아요. 자, 이거는 아직까지 매집 물량을 다 털지 않았다라는 의미고, 여기에도 매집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왔잖아요. 털지 않았다라는 얘기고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거래량 터졌으면 털고 나가는 걸로 봐야 됩니다. 근데 다 털고 나가지 않은 걸로 봐서 충분히 유리기판 모멘텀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자, 켐트로닉스 강조를 좀 드려볼게요. 지금은 고점 구간에서 눌림목이 형성된 자리이기 때문에 상방 돌파를 준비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안정적으로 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켐트로닉스 강조드리고요. 지금 주가 삼만 팔백 원이거든요. 일 차 목표가 삼만 육천 원까지 안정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켐트로닉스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텔레그램 통해서 하루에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일곱 시 사십구 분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종목? 제닉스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백오십이 분이 체크를 하셨습니다. 자, 제닉스 로보틱스 어떻게 됐냐면요. 오늘 급등이 나왔죠.
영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일마다 뭘 사야 될지 고민되잖아요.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종목들 매일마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범한 퓨얼셀이라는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 종목 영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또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월 십일일에는 동양 에스텍, 자, 철강 관련주죠. 구월 십일일 요때죠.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공유드린다라는 거예요. 구월 십일에는 로봇주 휴림 로봇 추천을 드렸고요. 구월 십일 요때죠. 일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 나오고 이후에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 매일마다 수익 내는 종목들 요렇게 하루에 한 종목씩 장 시작 전에 추천드려서 수익 내고 있다. 자, 구월 구일에는 장 시작 전에 씨피시스템 요때죠. 팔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이만큼이나 또 상승이 이후에도 나온 종목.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엄선해서 어, 여러분들께 텔레그램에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많은 종목 볼 필요 없어요. 딱 한 종목만 집중해서 아침에 저랑 같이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원픽 텔레그램에서요. 수익 내고 시작하면은 여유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무료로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구이이 팔이칠삼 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뭐라고 문자 주시면 되냐면 원픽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링크만 딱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꼭 활용을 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종목 주는 거 추천해 주는 건 알겠는데 잘 활용하지 않아서 모르겠다 텔레그램을, 이런 분들은 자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종목 동일하게 원픽 종목 강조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일하게 이렇게 원픽 종목 문자로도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나는 문자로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뭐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일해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문자로 종목들 여러분께 계속해서 공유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수익 내고 있으니까 문자로 받으셔서 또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여라고 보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문자든 이렇게 원픽 텔레그램이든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오늘 같은 경우도 제닉스 로보틱스 요거 강했잖아요.
자, 장 시작 전에 어떤 종목이 뜨는지 오늘 급등 나올 종목들 여기에 뜨거든요. 어떤 종목이 강한지 장 초반에 뭘 매매해야 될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많은 종목이 안 뜨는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요거 설정하시면 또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 뜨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요거 설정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일마다 강조드리고 있는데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거든요. 그래서 많은 종목 뜨면 뭐가 좋은지 모르잖아요. 한두 종목 딱 떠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뜨는 종목 주목하시면 수익 내는데 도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요 이미지대로 그냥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뭐 이렇게 순서대로 요 이미지대로 그대로 설정하시면 동일한 종목들 뜨는데 오늘 휴림로봇, 뭐 제닉스 로보틱스 이런 강한 종목들이 떠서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피디에프 파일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활용을 해보시고요. 검색기 설정 방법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서 원픽 텔레그램에서 피디에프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요 피디에프 파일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원픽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도 매일마다 장 시작 전에 공유드리고 있고 요 피디에프 파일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